자, 지금 한 시간 봉이고요. 애니메 코인의 세력들이 미친 장난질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제 새벽에는 이십 퍼센트가 넘는 변동성을, 오늘 새벽에는 약 오십 퍼센트가 넘는 변동성을 보였고, 방금 전에는 또 이십 퍼센트가 넘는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자, 제가 이런 걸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맞습니다. 개미털기. 지금 애니메 코인의 세력들은 개미털기로 개인들의 물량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죠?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호재 일정이 코앞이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라도 세력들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다. 이 말인 거죠. 자, 바로 이번 일정입니다. 애니메코인이 뉴욕시와 파트너십을 맺었잖아요. 그에 대한 컨퍼런스 발표 일정이 며칠 안 남았다 이거예요. 아, 기사로 본다면 여기 확인되시죠? 근데 이 당시 나왔던 소식이 그냥 말뿐이었다면 그 이후로 네, 실제로 협업에 대한 상세한 내역을 발표할 일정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일정에 맞춰가지고 애니메코인은 엄청난 급등이 나올 수 있는데 일정주 특성상 올려는 주지만 순식간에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일정 급등 수익을 챙기시려면 무조건 확인하셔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걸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드릴 이벤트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바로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지원금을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아무래도 코인 매매를 하면서 물린 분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한시적인 이벤트로 이렇게 투자 지원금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투자 지원금을 받아가고 계신데요. 저희도 준비한 자금이 무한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남들보다 먼저 신청해서 어서 가져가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투자 지원금을 백 퍼센트 제공해 드리는 만큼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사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 좋아요 이 클릭 두 번이 저에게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뭐 어떻게 보면 구독이랑 좋아요 클릭해 주시는 걸 제가 오백만 원에 산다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각서라고 신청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하셨으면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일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일 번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투자지원금 신청이 되거든요. 그럼 다음날에 명단 추스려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텐데, 그렇게 오백만 원을 받으시면요, 여러분들이 물린 코인에 추매를 하시던 어떤 코인을 매수하시던 자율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 돈이니까요. 다만 혹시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매수하고 싶다면 제가 영상 끝자락에 한 달 이내로 수백 수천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받으신 투자지원금으로 이 코인을 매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지금도 문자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만큼 자금이 다 고갈되기 전에 얼른 신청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애니메코인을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제가 사월 달에도 추천을 드려가지고 오십 원에 매도한 적이 있습니다. 자, 사월 칠일이면 이날 들여서 오십 원에 매도를 챙겼어요. 제 구독자분들은 일 차 수입으로 백육십 퍼센트 수익을 받아간 거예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이거죠. 이 차 수익이 남아있고 일정이 며칠 뒤에 남아있으니까. 근데 이번에도 일 차 목표가인 오십 원 찍으니까 바로 저항되는 거 보이시나요?
근데 또 일정이 남아있다. 그러면 일정조 특성상 무조건 튀어줍니다. 쏘아줘요. 근데 순식간에 이 구간까지 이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정에서 급등 나올 때 그때 무조건 수익을 챙겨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차피 애니메 코인을 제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드릴 만큼 이 차 목표가를 드려야 돼요. 이번 일정이랑 같이. 그래야 확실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일 차 목표가도 바닥에 있을 때 드렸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은 매도 주문을 미리 걸어두죠. 그래야 고점 찍고 바로 빠지더라도 매도 주문을 걸어놨으니까 확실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번 이 차 목표가랑 일정이랑 제 구독자분들처럼 같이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여기 번호 있잖아요. 잘 안 보이신다면 여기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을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일정까지 어찌 보면 마지막 급등, 마지막 상승, 마지막 수익이 될 수 있는 이 전략들 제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면은 몇 개월 동안 물릴 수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 바라겠고 꼭 일 번이라고 보내셔야 제가 구독자분들이란 걸 알 수 있으니까 참고 바랄게요. 여러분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신청은 잘 하셨나요? 그렇게 무료로 받으신 오백만 원으로 수백 수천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을 매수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인생 역전까지 가능해질 수가 있겠죠. 실제로 수백 수천 배 이상의 급등을 만든 이런 밈코인들과 공통점이 같은 급등 전 바닥에 있는 새로운 밈코인을 발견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무댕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의 어마어마한 급등이 이더리움의 창립자인 비탈릭 부테린과 깊은 연관이 있는 거 아시나요? 비탈릭 부테린은 시바이누 코인을 기부했고 무댕코인의 모티브가 된 하마 무댕을 입양하며 기부를 진행한 전적이 있습니다. 여기 이천이십일 년 오월 확인되시죠? 그리고 오 개월 뒤에 시바이누 코인은 미친 듯한 폭등을 만들면서 사백만 원을 투자해 일조 원을 벌어들인 실제 사례가 등장했고 이는 무댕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밈코인 특성상 유명인의 기부가 실질적인 폭등을 만드는 경우가 많다는 거고 최근에도 이더리움의 창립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추가로 기부를 진행한 밈코인이 있어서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실제로 바닥까지 밀렸다가 직전 지지 구간에서 완벽하게 지탱이 되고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를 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매집하며 상승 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웃긴 게 뭐냐면 지금 이 구간 있잖아요. 현재 구간에서 고작 이 정도만 올라주더라도 오십 배 정도의 상승이고 전고점까지 간다면요. 약 오천 배에 가까운 상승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미 호재가 터져버린 이 밈코인은 여전히 바닥 구간이고 전고점까지만 올라준다 하더라도 오천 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투자지원금으로 받은 오백만 원을 이 코인에 투자한다면 얼마나 수익이 될지 상상이 되시나요? 물론 여러분들이 받으신 투자지원금은 여러분 돈입니다. 자율적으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일부 정도는 이 코인에 투자한다면 정말 막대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려봅니다. 아직 소문이 나기 전이기 때문에 따로 신청하는 분들에게만 이 코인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메시지 보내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곧 소문이 퍼지면서 순식간에 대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매수해 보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어찌 보면 로또보다도 더 강력한 수익이 될 수 있으니까 정말 소액 정도만이라도 투자해 보시거나 주변 지인들에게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오천 배 이상의 수익을 줄 수 있는 밈코인이 있으니까 한번 사보라고 추천을 해보셔도 좋겠죠.